555번입니다. 밑면이 정삼각형이고 각이 이제 전부 다 40도, 길이가 6인 정삼각 뿔이 있습니다. 문제에서 A를 출발하여 PQ를 거쳐서 R에 이르는 최단 거리를 구하라 라고 했고요. 옆면이 부채꼴이니까 옆면이 이제 삼각형이죠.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이등변 삼각형들을 좀 만들어 볼게요. 전개도를 펼치면 첫 번째 OAB가 이렇게 보일 거예요. 여기가 40도. 이 길이는 전부 다 6입니다. 그 다음에 한 번 더 붙여볼게요. 이렇게. 그럼 얘는 OBC가 되겠죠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붙이게 되면 그 다음 삼각형은 OCA가 될 겁니다. 변의 길이는 전부 다 6으로 똑같고요. A에서 출발해서 R이라는 지점은 OA를 1대2로 내분하는 지점입니다. 여기에 R이 있을 거예요. 그러면 길이 표시해보면 이 길이 6이고요. 이 길이는 6을 1대2로 내분한 지점이니까 2가 될 거예요. 구해야 되는 건 A에서 PQ 거쳐서 R로 이르는 최단 거리, 이 빨간색 길이를 구하는 겁니다. 자, 전부 다 이제 이 각들은 40도이기 때문에 전체 각은 120도가 되겠죠. 그러면 AR의 제곱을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면 36 더하기 4에 마이너스 2 곱하기 6 곱하기 2니까 24. 코사인 120도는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. 그래서 빼기 빼기 플러스로 바뀌고요. 36 더하기 4 더하기 12가 되니까 제곱해서 52예요. 그러면 루트 씌우면은 2루트 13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.